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벼잎이 가을에 노란색이 되어야 정상입니다. 그러나 벼잎이 노란 물결이 아니라 갈색 물결로 출렁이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벼잎 끝에서 전체적으로 갈색으로 변하고 심하면 하얀색으로 말라 죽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병원균은 갈색 잎마름병입니다. 벼 출수기 이후에 등숙기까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농사 짓는 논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농촌진흥청에 의뢰하여 진단을 받은 결과 병원균이 갈색 잎마름병이라고 밝혀졌습니다. 벼에서 갈색 잎마름병은 예전부터 조금씩 발생했었지만은 최근에 피해 면적과 발생 빈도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농사 지을 때 병해충 방제로 해서 1년에 딱 한 번만 농약을 줍니다. 그렇지만 경기도 지역에서 쌀 농사로 300평당 545kg를 생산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경기도에서는 저희 지역 주변에서는 많이 생산하는 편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9월 20일경에 저희 논입니다. 한 논에 두 개 품종을 심었습니다. 사정으로 인해서 다른 작물을 심으려다가 이제 벼를 늦게 심었습니다. 그래서 당일 품종을 구하다가 없어서 참기름하고 다른 품종을 섞어서 심었습니다. 참기름 품종은 갈색 잎마름병에 약간 오기는 했지만은 지금 다른 품종보다는 이병성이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다른 품종을 심었는데 완전히 이병이 걸려서 전부 다 갈색 잎마름병에 걸렸습니다. 이와 같이 품종 간의 이병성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벼에서 잎마름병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도열병, 흰빛 잎마름병, 잎집 무늬병, 깨시무늬병, 갈색 잎마름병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생리적 장애로서 바람에 의한 피해가 잎마름병이 있고 물의 부족에 의한 잎마름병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단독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고 복합적으로 나오면 우리가 구분을 잘 못합니다. 저는 벼 갈색 잎마름병의 발생 원인을 분석하고 방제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발생 원인은 병원균은 곰팡이 병원균인데요. 발생 환경을 보면은 비가 자주 내리거나 습도가 높을 때 활발히 증식합니다. 병이 발생 과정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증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잎에 작은 붉은 반점이 생겨서 점차 커져갖고 갈색 잎마름병이 발전합니다. 가장자 쪽에서 갈색으로 변하고 길게 병반이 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갈색으로 변하다가 하얀색으로 변해서 고사하기도 합니다. 잎마름병의 전염 병원균은 이 병원균은 집이나 벼 아래에서 활동을 하고 이제 비가 자주 내리거나 습도가 높을 때 활발히 증식을 합니다. 발생 시기는 종자 소독하지 않으면은 벼껍질 속에 붙어 있다가 아주 심하면은 배유나 씨젓에 붙어서 종자로 전염하게 됩니다. 특히 이제 모짜리에서 발생하는데 모잘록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초엽과 1, 2잎 있을 때 붉은색으로 변해서 나타나기도 합니다. 참고로 이 병은 물로도 전염하고 또한 공기로도 전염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줄기 증상을 보면은 줄기에 이제 갈색 반점이 진하게 생겨서 이제 이 그 부분이 이제 이렇게 썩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심한 경우는 줄기가 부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양분이 이동이 안 돼서 줄기에 이제 달린 벼이삭이 약간 덜 익습니다. 쭉정이가 되는 거죠. 이것은 꼭 잎집 도열병과 유사하기 때문에 병원균을 확인하지 않으면 잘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이제 갈색 잎마름병입니다. 이제 이삭 증상을 보면은 이삭에는 벼 아래서 갈색 반점이 생기고 나중에는 쌀알이 비대하지 못합니다. 이것도 갈색으로 변하는 병원균들이 많기 때문에 잘 구분이 안 됩니다. 다음은 방제법입니다. 첫 번째로 품종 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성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농약을 사용해서 하는데, 첫 번째 종자 소독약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은 웬만해서는 잘 듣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후기 방제할 때 스트로빌룬계나 하이드라존계, 그러니까 그게 두 개 합쳐진 것도 있습니다. 그게 대표적으로 이제 헬리건이라는 약제가 있고, 또는 페림존 계통이 약제도 잘 듣습니다. 이러한 계통을 적기에 후기 방제를 하시면은 잘 걸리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이제 양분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질소 과다가 있을 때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그 다음에 양분이 부족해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분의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네 번째, 이제 물 관리를 잘 해야 하는데 물이 너무 일찍 되거나 물이 부족하면은 이 발생을 합니다. 또한 물 걸러대기를 안 하시면은 뿌리가 약해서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이제 무병 종자를 구입하거나 종자 소독을 철저히 해서 병을 예방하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갈색 잎마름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경험한 바에 의하면은 초기에 다수확을 위해서 비료를 많이 준 곳에서 많이 발생하고 또 물 관리가 잘못된 곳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이제 후기 방제를 하지 않은 곳에서 많이 발생하니까 꼭 후기 방제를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품종을 걸리지 않는 품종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후 변화로 인해서 농사짓기가 더 어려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벼농사도 최소한의 투자로 풍년농사를 이루어야 할 것 같은데 이러한 방법들을 제가 연구를 많이 해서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친환경 농업과 건강한 농업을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